안녕하세요. 나정은변호사입니다. 근로자가 사회통념상 사용자의 지배나 관리를 받는 그런 행사, 예를 들면 체육대회, 야유회 등의 행사 또는 회식, 이런 이제 직접적인 그 업무 장소에서의 그런 근무 장소에서의 업무 수행은 아니지만 사회통념상 사용자의 지배나 관리를 받는 행사의 도중이나 아니면 그 직후에 이로 인해서 이제 재해를 당한 경우에는 산재가 당연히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 그 행사를 하는 장소를 벗어난 곳에서 재해를 당한 경우, 이 경우 산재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어떤 요건이 필요하느냐에 대한 판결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그 사건은 일단은 이제 이 근로자가 이 이제 협력업체와 이제 회식을 하게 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소 과음을 한 상태였는데, 회식을 하던 도중에 이 근로자가 회식 장소에서 이탈을 하여서 그로부터 약 한 50m 정도 떨어진, 그 회식 장소에서 50m 정도 떨어진 막다른 골목길 안에 가정집 담장 너머로 추락을 해서 사망을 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이제 공단에서는 이거는 회식 장소를 이탈한 것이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인정될 수 없다, 이제 이런 취지로 이걸 산재를 인정하지 않았고, 이제 원심 판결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판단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이제 이 판단을 뒤집었습니다. 회식 장소를 이탈하게 된 것은 맞지만 회식 장소를 이탈하게 된 경위가 무엇이냐? 이 근로자가 그 협력업체 쪽 이제 직원들을 그 위로하기 위해서 이제 그 수고가 많다 이렇게 이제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회식이 이제 진행됐고, 거기에 이제 이 근로자가 참석을 해서 상당히 많은 양의 술을 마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술을 많이 마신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그 사망한 다음에 이제 부검을 해보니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6%, 상당히 많이, 굉장히 만취한 상태였죠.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신 상태에서 회식 장소에서 이탈해서 이제 추락을 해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된 것인데, 이분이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된 원인이 된 그 회식 장소에서 이탈하게 돼서 추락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 회식에서 너무 술을 많이 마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회식 자체는 당연히 이 협력업체 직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제 마련된 회식이고, 이 회식 비용 역시 그 팀의 운영비로 다 이제 충당이 되었다. 이런 상황을 본다면 당연히 이 회식은 사용자의 지배 관리를 받는 그런 회식이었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무 관련성이 당연히 인정이 되는 것이고요. 그런 회식 장소에서 술을 많이 마신 것 때문에 이분이 행사 장소를, 회식 장소를 이탈해서 재해를 입게 된 것이라면 이게 그 과음을 한 것이 뭐 사업주가 말렸는데 또 제지를 했는데도 막 근로자가 혼자 막 마셔댔다. 독자적이고 자발적인 결단에 의해서 마셨다. 이제 이런 표현을 보통 판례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근로자 본인의 독자적이고 자발적인 결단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그런 사정이 없다면 단순히 그 회식 장소를 이탈한 것만으로는 인과관계가 부정된다고 볼 수 없다. 과음으로 인해서 회식 장소를 이탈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업무와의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라고 대법원에서 판결을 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류의 사건들은 사실 이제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간혹가다 이제 부정되는 사례들도 있기는 했지만, 법원을 통해서 많이 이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번에는 이런 관련 사건 하나 더 이제 최근에 제가 승소한 사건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근로자가 사회통념상 사용자의 지배 관리를 받는 행사를 하다가 그 장소를 이탈한 경우, 이탈해서 재해를 당한 경우, 그 이탈을 하게 된 경위가 그 회식에서의 근로자의 사용자의 지배관리를 받는 행사에서의 과음으로 인한 경우에는 당연히 산재가 인정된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